의왕시 내동초등학교의 실내체육관 건립이 최근 지역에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공사를 하려면 느티나무 한 그루를 잘라내야 하는데 학생과 학부모들은 물론 지역 주민들까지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의왕시 내동초등학교에 서 있는 느티나무입니다. 학교 설립 전부터 자리하고 있던 나무로 내동초등학교의 교목으로 지정돼 있습니다. 내동초는 이 나무를 중심으로 교내 숲을 조성해 학생들의 학습과 휴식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 느티나무가 잘려나갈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학교와 교육청이 느티나무를 포함한 교내 숲자리에 실내 체육관 건립을 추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몇 년간 계속 여기 있었는데 베는 것도 너무 아쉽고 교목을 없앤다니까 너무 속상해요.
나무도 사람과 같은 생명이니까 나무를 베는 건 사람을 죽이는 거나 다름없다고 생각해서 나 저걸 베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학생과 학부모들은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느티나무는 학교의 상징과도 같다며 체육관 건립 때문에 베어지는 걸 납득할 수 없다는 반응입니다. 체육관을 지어야 한다면 나무를 피해 위치를 조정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체육관 건립으로 인해서 생명이 훼손되어진다는 그런 성급한 결정보다는 우리 아이들, 나무, 그리고 또한 지역 주민까지 함께 공존할 수 있는 어떤 환경적인, 어, 교육적인 접근으로.
지역사회도 뜻을 함께하고 나섰습니다. 삼십 년 이상 동네를 지켜온 나무인 만큼 잘려나가는 걸 두고 볼 수 없다는 겁니다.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다시 한번 충분한 의견을 거쳐서 학생들의 그 눈높이에 맞춰서 또 이 지역사회의 학부모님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다시 한번 의사결정을 내려주시기를 학교 측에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하지만 나무를 지키긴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미 체육관 건립을 위한 연구 용역이 끝났고 설계도 마무리 단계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학교 내부적으로는 이제 운영위원회 심의를 통해서 결정이 됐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네. 학교 측에서는 그래도 할 수 있는 액션은 다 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학부모들과 지역의 환경시민단체는 내동초의 느티나무를 지켜달라는 공식 입장을 군포의왕 교육지원청에 공문으로 전달해 놓은 상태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재호입니다.